어, 용산을 배달해요입니다. 앞에 저희 순철이 형과 같이 모닝커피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헬멧은 통 안에 있어요. 일부러 안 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용산을 배달해요입니다. 지금 첫 배달 말리캔 커피입니다. 오늘도 같이 안전운전 하시면서 같이 함께 해 보시죠. 좋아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자, 웰빙 아파트를 찾아봅시다. 여기 씨 위로 가면 웰빙 아파트가 나옵니다. 웰빙 아파트. 아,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어허, 바로 저기 있군요. 바로 찾아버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에스오일에 기름을 넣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천칠백사십삼 원입니다. 대진이 형이네. 어디 가요? 육천 원 주유 완료입니다. 아, 도착. 아줌마가 왜 대답을 하지? 내 말에. 안녕하세요. 사장님 가져갈게요. 네. 유저분과 픽업했고 암영 서브웨이로 가봅시다. 혹시 후암동 안 나왔나요, 사장님? 수고하세요. 신주소가 이십입니다. 이십을 찾아보자. 이십! 민님! 요청사항 한 번 더 보자. 오케이. 자, 저는 이제 보성역으로 가는 길입니다. 보성여고에서 팔만 원어치 시켰습니다. 서브웨이. 학생들이 시킨 걸까요? 방학일 텐데 말이죠. 안전하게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배달하겠습니다. 같이 가 보시죠. 아, 안녕하세요. 여기 배달 왔는데요. 여기 정문이거든. 안녕하세요. 조심하세요. 이게 좀 무거워가지고. 네. 맛있게 드세요. 선생님께 잘 전달해 드렸습니다. 뭔가 봐요. 아유, 먼저 가세요. 마부마라탕은 우측으로 해서 빠졌어야 되는데 바보 멍청이처럼 한강로 서브웨이로 바로 가고 있었어요. 그래도 너무 멀리 오진 않아서 빨리 다시 가가지고 픽업 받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잘 가져갈게요. 마부마라탕 픽업 받고 한강로 서브웨이 가고 있습니다. 이것까지 총 배차 받으면 우선은 총 세 개고 다 빼면 여섯 개입니다. 안전운전! 오오오, 트럭 무서워요. 오, 운전을 잘하시는군요, 아저씨. 안전운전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현선이네 도착. 손님이 많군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가져갈게요. 어, 터널에서만 배달하고 싶다. 터널에서만. 아, 안녕하세요. 배달인데요. 여기 테크데이터로 들어가야 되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현선이네 맞으시죠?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서울추어탕에서 중림동, 롯데리아에서 남정동인지 남창동인지 두 개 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점장님, 저 남창동 갑니다. 안녕하세요. 사인 제가 할까요? 서울스퀘어 빌딩이 멋있네. 안녕하세요. 가보겠습니다. 문화 팬코벨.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저는 이제 마지막 배달이 남았군요. 이태원입니다. 아, 저는 마지막 배달 이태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태원이 마지막 배달이고 오늘은 총 열한 개를 했습니다. 오늘은 열한 시부터 시작을 했고 열한 시부터 시작을 했고 지금 한 시 십일 분입니다. 두 시간 반 해가지고 그래도 열한 개 했네요. 어제 편집하다가 편집을 못한 게 있어서 바로 편집하려고요. 원래 어제 올렸어야 되는 걸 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찍은 거는 내일 업로드 될 예정이고 편집을 오늘 하루 만에 다 끝내려고 합니다. 요즘 열 개 하기는 되게 되게 쉬운 것 같아요. 마지막 배달길 같이 가보시죠.